Halcyon Day. 자, 안녕 할리시온, 잘가 할리시온 Day라고 하겠습니다. 자, 안녕 할리시온 Day. Have you ever heard this expression? 자, 당신은 이런 표현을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It means, 이게 뭐냐면 that, 이런 뜻이래. Happy, 행복하고 peaceful, 평화로웠던 시간들이 어떻게 되는 거야? Is ending. 끝이 다가오는 거야. 자, 너는 you can say it. 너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언제냐면 when you are entering your final years of high school. 그 마지막 고등학교의 마지막 해에 들어갈 때에 이 말을 쓸 수 있어요. Or 아니면 you can say it. 당신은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이때 말할 수 있어. 만약에 your winter vacation is ending tomorrow. 내일 여름 방학이 끝이 나게 된다면. 자, 이런 표현들은 comes from 어디서 왔냐면 바로 그리스의 myth가 뭐예요? myth. 신?
화.
신화죠, 신화. 무엇에 관련된 거냐면 바로 날씨에 관련된 신화에서 왔답니다. 두 명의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대요. 바로 누구야? 아, 사이식스랑 and 알리시오네. 사이식스랑 알리오네라는 사랑하는 두 사람이 있었대요. 자, 근데 어떻게 했어? Made, 만들었어. 누굴? 신 제우스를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제우스는 sent a storm, 폭풍을 보냈습니다. 어디로? 바다로 보냈어. Where Cyxis ship was sailing. 바로 사이식스가 타고 있는 배가 있는 바다에 폭풍을 보냈어요. 그리고 사이식스 died in the storm. 폭풍 속에서 사이식스는 죽어버렸어요. 왜냐하면 she loved Cyxis so much. 아, 그녀가 사이식스를 너무 사랑해서 Alcyone threw herself. 알시오네도 그녀 자신을 바다로 into the sea, 바다로 그녀 자신을 던져버렸어요. 자살했다는 소리죠. And died too. 또한 죽었습니다. The dead lovers. 자, 사랑하는 두 사람, 죽은 두 사람은 were changed into a hurricanes. 허리클론으로 바뀌었답니다. 허리클론이 뭐야? 아무튼 hurricane birds, 이 새들인데 이게 that were believed, 이 새들은 이렇게 믿어지고 있습니다. To build nest on the sea surface. 아, 진짜로? 어떻게 하는데? 바다 표면에다가 둥지를 짓는 새들이래요. Alcyone's father, 그리고 알키오네의 아버지는 was a god of wind. 무슨 신이야? 바람의 신이죠. 바람의 신이었어요. He stopped the winds. 그는 바람을 멈춰요. For 7 days. 7일 동안 멈추게 한답니다. Each years. 각 해마다 7일만 딱 바람이 안 불게 멈추게 만든대요. To protect the birds building their nest. 바로 뭘 보호하기 위해서? 새들이 그들의 둥지를 짓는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한 해 동안 딱 7일을 바람이 안 불게끔 멈추게 만든답니다. 자, in Greece. 자, 그리스에서는 이 날을 뭐라고 할까? Which of 빈칸이네.
무슨 weather야? 무슨 날씨야?
Bad.
나쁜 날씨야?
아, windy, windy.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야? 바람을 멈추게 하는데?
Snowy, snowy.
뭐 눈이 뜨거운 날이야?
Hot, hot. Calm.
Calm이겠죠. 차분한 날이잖아. 날씨가 차분해지잖아. 바람이 안 부니까.
아, 그게 차분한 뜻.
자, soon, 곧 became known, 알려졌습니다. As the cyclone day, hurricane day.